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요. 그런데 그것이 10번째 재앙, 장자 재앙을 받고 나서 내보냅니다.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바로가 어리석은 자인지를 배울 수 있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는지 배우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29절에서 36절까지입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에 처음 난 것을 다 치심해 그 밤에 바로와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더라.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그 백성이 발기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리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처음에 모세는 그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라고 했죠. 안 내보낸다고 했을 때 처음에 그들에게 이적을 행했어요. 표적을, 물이 피로 변하는 표적, 또 손을 옷에 넣었다가 꺼내면 나병이 되었다가 나병이 치료되는 그런 표적을 했습니다. 이 표적은 바로에게 아무런 그 재앙이 되지 않는, 고통과 아픔을 주지 않는 표적이었습니다. 그 후에 바로가 순종을 하지 않자 10가지 재앙을 행하게 됩니다. 첫 번째 재앙이 물이 피로 바뀌는 것이고요. 두 번째, 그 물에서 개구리가 막 나오는 것이고, 그 외에 이제 10가지 재앙이 쫙 임해서 그들이 뭐 악질에 시달리기도 하고 또는 메뚜기나 우박에 의해서 많은 곡식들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또 피부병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 많은 고통을 겪으면서 마지막에는 10번째 장자가 죽고 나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라고 합니다. 그 내보낼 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품을 구하자 그들이 은금 패물까지 주어서 내보내게 됩니다. 이것을 볼 때 바로가 얼마나 어리석은가 알 수가 있죠. 그냥 처음에 말로 했을 때 들었으면, 아니면 두 가지 표징만 했을 때 들었어도 아무 피해 없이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욕심 때문에, 탐욕 때문에 그 이스라엘 민족을 붙잡고 노동력을 활용하려고 하고, 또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양과 소를 취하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내보내지 않았어요. 뭐 너네는 가도 양과 소는 갈 수 없다, 이런 식으로 계속 물질에 대한 탐욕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낼 수 없었고, 그로 인해서 엄청난 고통과 아픔을 겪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서 정말 어리석은 자가 어떤 자인가? 그것은 탐심으로 인해서 손에 무엇인가를 가득 가지고 있는 거야. 결국은 그걸 가지고 하나님 나라까지 가지 못하는데, 죽을 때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는데, 가져가지 못하는데, 많은 것을 손에 들고 쓰지 못하고 그 탐욕에 매여서 염려하고 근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놓을 수 있는 거죠. 우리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이고, 물질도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탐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바로 순종하며 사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또 하나님께 드릴 것은 드리고 이웃을 위해서 쓸 것은 쓰고 그렇게 사는 것이 오히려 그러면은 마음의 기쁨도 있고 감사도 있고, 또 하나님께 모든 걸 드렸으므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심으로 더 은혜가 넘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렇게 탐심으로 물질을 잡고 또 노동력을 잡고 있었습니다. 결국은 그것도 잃어버리고 자신의 생명도 잃어버리고 엄청난 피해까지 보게 됩니다. 우리가 탐심을 버리고 곧바로 순종해서 하나님께 드리고 또 이웃에게 나누는 가운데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